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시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무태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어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다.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겐네사렛 땅에 이르렀다. 그러자 그곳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보고 그 주변 모든 지방으로 사람들을 보내어 병든 이들을 모두 그분께 데려왔다. 그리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주십사고 청하였다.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마다 구원을 받았다. 예수님의 어떤 모습에 감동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을 때, 어떤 말씀을 하셨을 때 ‘하느님의 아드님이시구나, 그리스도이시구나!’ 하고 생각하십니까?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게 하셨을 때, 바람과 풍랑을 잠재우셨을 때, 우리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해주신 예수님의 그 눈빛과 마음을 그려봅니다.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우리에게 늘상 ‘두려워하지 말고 오너라, 가거라, 하거라!’ 라고 격려해 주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에 감동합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예수님의 행동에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우리 마음 안에만 머물지 않고 우리 주변으로 흘러넘쳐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